차명진 씨가 차마임의 입에, 입에 담지 못할 그런 막말을 해서 4월을 맞아 안 그래도 가슴 아프실 세월호 가족분들의 가슴을 또다시 아프게 했습니다. 차명진 씨의 막말은 민주주의 꽃이라고 할수 있는 선거를 정치 혐오로 덮히게 만들고 정치의 격을 심각하게 떨어뜨리는 행위입니다. 차명진 씨가 이렇게 범죄 수준의 망언을 하게 된 것은 미래통합당 황교안 대표가 멍석을 깔아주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미래통합당이 자신들의 후보가 아니다라고 한들 서명진 씨는 명백히 기호 2번 미래통합당의 기호를 달고 선거를 치르고 있고 면제부를 준 당에 감사까지 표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오늘 보도를 보니까 이제 와서 재명을 검토하겠다라고 합니다. 윤리위의 결정이라서. 어쩔 수 없다. 아, 제명을 못하고 출단 권유를 했었던 것이 어쩔 수 없다. 라고 얘기했던 황교안 대표의 말이 만약에 사실이라면 지금 와서 다시 제명을 검토하겠다라고 하는 말을 믿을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듭니다 아니면 처음부터 제명을 할수 있었는데 제명을 하지 않았던 것인가 하는 의심이 들기도 합니다. 왕말을 일삼는 그리고 왕말을 일삼을 것으로 분명히 예상되는 그런 후보를 봉천했던 미래통합당은 국민의 해초리를 결코 피할 수 없을 것임을 강력히 경고합니다. 입니다